신라에는 공식적으로 폐위된 왕이 몇 명 존재한다. 그들은 나라를 어지럽혔다는 이유로 역사에서 지워졌지만 그들의 행적은 수상하게도 명확하지 않다. 특히 기록이 남지 않은 왕의 마지막 순간에 대한 미스터리는 여전히 풀리지 않았다. 나는 신라사 연구자로서 폐위된 왕들의 최후를 조사하던 중 이상한 점을 발견했다. 기록에 따르면 폐위된 왕들의 시신은 어디에도 남아있지 않았다. 왕릉도 없고 유골도 발견된 적이 없다. 그런데 경주 남산 깊숙한 곳의 한 작은 사찰에서 나는 금서로 분류된 문헌을 발견했다. 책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. 폐위된 왕들은 사라지지 않았다. 그들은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다. 밤이 되면 왕은 돌아온다. 나는 얼어붙었다. 그날 밤 나는 사찰에서 연구를 계속하다가 졸음이 쏟아져 잠시 눈을 붙였다. 그런데 갑자기 사찰의 종이 스스로 울렸다. 눈을 떠보니 주변이 온통 붉은 빛으로 물들어 있었다. 그리고 사찰 입구에 한 남자가 서 있었다. 붉은 곤룡포를 입은 자. 그의 얼굴은 새까맣게 그을려 있었고 눈은 피눈물을 흘리고 있었다. 그가 천천히 나에게 다가왔다. 내 이름을 알고 있는가? 나는 숨을 삼켰다. 그 순간 내 앞에 펼쳐져 있던 금서의 글자가 스스로 움직이기 시작했다. 이제 내가 나를 기록할 차례다. 그때 내 핸드폰이 울렸다. 화면에 뜬 알림. 새로운 문서가 추가되었습니다. 나는 조심스럽게 확인했다. 파일 제목은 내가 다시 왕이 될 것이다. 그날 이후 내 연구 기록에서 그날 밤의 모든 자료가 사라졌다. 하지만 내 꿈속에서 나는 여전히 그 붉은 왕을 만난다.